자, fx는 3 빼기 절대값 x와 gx는 마이너스 3 더하기 절대값 x일 때 다음 그래프를 그려래. 자, 이거 그래프 그리는데 첫째, 둘째 나눠서 그리긴 너무 힘들어서 적절히 한번 잘 우리는 절대값 있는 그래프 앞에 이렇게 그렸잖아. 그걸 이용해서 표현 한번 해보자고. 일단 y는 f, g의 fx니까 g의 fx가 3 빼기 절대값 x요. 그러면 g가 이거니까 g에 집어넣어봐요. 마이너스 3 더하기 절대값 3 빼기 절대값 x. 이렇게 된 그래프다. 얘를 그려야 되는데 좀 답답하나? 이렇게 그리면 중간 과정이 좀 묘해지니까 그냥 어느 관점에서 y는 마이너스 3 더하기 절대값 fx로 이렇게 해석을 하죠. Y는 마이너스 3 절대값 fx 이렇게 되니까 y는 gfx라는 게 이렇게 되니까 우리는 어떻게 한다 이제 y는 fx의 그래프를 어떻게 돼? 전체 절대값에서 전체 절대값 했다는 말은 음수인 것을 말아 올려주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한다? y축으로 얼마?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한 게 이 그래프예요. 최초에 보면은 이걸 한꺼번에 섞는 순간 좀 꼬여서 그냥 gfx에서 g 자리에 x, f 자리에 gf 자리에 fx를 넣어서 이 그래프를 그리는 걸로. 일단 기본은 뭐다? Y는 fx의 그래프는 그려야 한다. 그것을 밑에 음수인 걸 말아 올리고 y축으로 3만큼 내려오면 된다. 이렇게 해서 가자. 그러면 y는 fx가 뭐냐? 3 빼기 절대값 x잖아요. 또 이거 그래프는 어떻게 돼? 나는 y는 절대값 x 그래프는 그릴 줄 알아요. 어떤 거야? 여러분도 알아야 돼요. V자. 그럼 y는 마이너스 절대값 x의 그래프는 y 자리에 마이너스 y를 넣었으니까 x축에 대칭하니 V자가 뒤집어진 거지. 그것을 어떻게 옮긴 거야? Y는 3 빼기 절대값 x니까 위로 3만큼 옮긴 그래프예요. 위로 3만큼 옮기면 이렇게 되겠지. 그러므로 여기는 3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3이야. 자, 됐나? 자, 이게 뭔데? Fx 그래프.
즉 fx 그래프를 어떻게 옮겨? 전체 절대값을 하고 하니까 전체 절대값을 하고 절대값을 하니까 마이너스 3과 3을 지나고 3인 요렇게 되는 그래프예요. 그 다음에는 어떻게 돼? 위로 마이너스 3만큼, 즉 얘를 밑으로 3만큼 내려오니까 여기 있는 3이라는 게 원점이 되고요. 마이너스 3일 때가 마이너스 3이 되고 3일 때가 마이너스 3이 되는 이렇게 된 그래프지. 그 다음에 이렇게 가니까 이 점을 좌표면 뭐겠냐. 이렇게 가면 여기가 얼마? 마이너스 6, 6이 돼요. 마이너스 6이고 얘가 6이 되는 이렇게 되는 그래프이더라. 자, 어떻게 했다고? y는 마이너스 3 절대값 fx로 해서 fx 그림을 그려서 절대값 밑에 말아 올리고 x축으로 y축으로 3만큼 내리면 되더라. Fx 그림도 그리는 게 이 과정으로 그려줘야 하고. 이 그림을 첫째, 둘째 나눠서 그리기 너무 힘드니까 방금처럼 평행이동, 전체 절대값에 있는 그림, 맞죠? y축 대칭, x축 대칭 등등을 써서 표현하는 게 좀 필요하다. 자, 그 다음에 2번은요? 2번은 y는 어떻게 돼요? 방금처럼 g를 f에 넣어라. 그러면 3 빼기 절대값 gx잖아. 이 그래프를 그리시오라는 거예요. 그러면 얘는 y는 마이너스 절대값 gx의 그림을 그리고 싶고, 근데 얘를 보는 순간 y equal gx의 절대값을 그리고 싶고, 따라서 y는 gx를 그리고 싶다. 그러니까 y는 gx를 어떻게 옮긴 거야? 전체 절대값이 있으니까 음수인 거 밑에 말아 올리고, 그 다음에 y 자리에 마이너스 y 넣었으니까 x축 대칭시키고, 그 다음에 얘는 뭐야? Y 자리에 y 빼기 3 넣어서 넘어간 거니까 y축으로 얼마? 3만큼 평행이동하고, 이렇게 찾으면 된다. 그러면 y는 gx 그림을 그려야 되니까 y는 gx는 절대값 x 빼기 3이니까 이 그래프는 V자 그림을 밑으로 마이너스 3만큼 옮긴 그림이죠. 이 그림이 뭐야? 여기가 3이고 마이너스 3. 이게 y는 절대값 x, y는 절대값 x 빼기 3. 이 그림을 갖고 와서 이 그림을 갖고 거꾸로 계속 올라가 주면 되지. 자, 그러면 얘가 gx잖아. gx의 전체 절대값 하니까 마이너스 3, 3 되는 거를 이렇게 뒤집어 올리면 되죠. 이렇게.
이게 뭐다? 이 그림. 그 다음에는 얘는 y 자리에 마이너스 y 넣었으니까 x축에 대칭 이동하시오. 그럼 x축에 대칭하면 이렇게 되나? 얘가 마이너스 3 되는 노란 그래프가 y는 마이너스 절대값 gx예요. 그 다음은 어떠나? 위로 3만큼 옮겨야 되니까 이제 옮기면 요 점이 원점이 되고요. 이렇게 3이 되고 이렇게 되는 그림이죠. 그 다음에 여기가 원점, 여기가 얼마? 3일 때가 마이너스 3일 때 3이고, 그 다음은 요 점의 좌표가 다 기울기가 뭐야? 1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6, 6 이렇게 되는 그림이다. 자, 어떻게 한다고? G를 넣어서 이 그림을 해서 이렇게 나갔다. 거꾸로 올려주면 되겠지. 그 다음에 y는 gx 그림 그릴 때도 거기에 따라 또 변환이지. x 대칭 등등등을 평행이동을 이용해서 빨리 그렸다고. 오케이.